한미일보에 기고된 부정선거와 내란범들 저자이자 문화일보 논설고문을 지낸 이신우 칼럼을 읽어드립니다. 제목은 이재명님, 감빵에나 같이 가실까요? 입니다. 우선 이재명 대통령께 문안드립니다. 별구 없으신지요? 다름이 아니라 대통령께서 지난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한 돌발적인 발언이 끝내 마음에 걸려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됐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에는 권력의 서열이 분명히 있다. 최고 권력은 국민, 국민주권, 그리고 직접 선출 권력, 간접 선출 권력이라며 국회는 가장 직접적으로 국민으로부터 주권을 위임받았고 국가 시스템을 설계하는 건 입법부 권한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어 사법부는 입법부가 설정한 구조 속에서 헌법과 양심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고 사법부 구조는 사법부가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어렵게 말씀하셨지만 속되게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대통령과 국회는 직접 선출이다. 그러나 사법부는 간접 선출 아닌가. 좋은 말 할 때 한쪽으로 찌그러져라. 뭐 이런 뜻이겠죠. 저는 그 발언을 접하는 순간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동시에 두 가지 의문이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첫째, 이 대통령께서는 민주주의 정치에서 삼권분립이 왜 존재하는가에 대한 상식이 철저히 결여돼 있다는 점입니다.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것일까요? 알렉산더 해밀턴은 미국의 헌법 제정에 결정적 공헌을 한 정치인으로 흔히 건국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그가 헌법을 기초할 때 품었던 가장 큰 고민은 어떻게 하면 정상배들에 의한 권력 독점을 막을 수 있는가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공저 페더럴리스트 페이퍼에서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국민은 아첨꾼의 농간에 의해, 야심가와 탐욕가와 극단파들의 속임수에 의해, 자격 이상으로 신뢰받고 있는 자들의 책략에 의해, 신뢰받을 자격보다 신뢰의 독점과 조작을 추구하는 자들의 음모에 의해 끊임없이 유혹당하고 있다. 정치와 권력의 속성을 이토록 예리하게 갈파한 정치학 교과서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해밀턴이 고민 끝에 찾아낸 해법은 탐욕은 탐욕으로 견제하라 였습니다. 미국 헌법이 철저히 권력 분산을 도모하는 한편 서로의 권력 욕구가 서로의 권력 욕구를 견제하고 균형을 이루도록 만들어진 배경입니다. 대법원장이라고 해서 국민의 갈등 관계를 늘 양심과 법에 따라 풀어줄 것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대통령이라고 해서 국태민안을 위해 늘 정의로운 행정을 펼칠 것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대법원장이든 대통령이든 그들 역시 신뢰받을 자격보다 신뢰의 독점과 조작을 추구하는 자들이기 일쑤입니다. 행정부와 사법부가 서로 으르렁거리며 견제하고 그럼으로써 균형추가 평형을 이뤄야 우리네 백성의 삶이 안전해지는 것입니다. 탐욕은 탐욕으로 견제하라. 해밀턴의 간곡한 가르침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한쪽의 탐욕이 다른 쪽의 탐욕을 무너뜨리고 세상을 독점하려는 조작이 현저합니다. 불길합니다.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대통령으로서 권력의 서열을 따지겠다면 대통령 자격의 정당성부터 확보해야 합니다. 만에 하나 부정선거로 당선됐다면 대통령으로서의 합법성, 정당성은커녕 국가 서열조차 따질 자격이 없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부정선거 혐의와 관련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수색을 위한 마지막 수단으로서의 계엄 선포 이후 좌파 세력의 총공격하에 온갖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좌파가 벌이고 있는 윤 대통령에 대한 잔인한 행위들은 부정선거라는 단어를 국민의 뇌리에서 영원히 지워버리기 위한 외과적 수술의 다름이 아닙니다. 윤 대통령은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정치 세력이라도 유권자의 눈치를 보게 되어 있어 무도한 패악을 계속하기 어렵지만 선거 조작으로 언제든 국회 의석을 계획한 대로 차지할 수 있다든가 행정권을 접수할 수 있다고 자신한다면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측근인 고든창 변호사 역시 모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가끔 사기가 발생한다. 하지만 한국의 차이점은 사기를 막아야 하는, 선거를 감시해야 하는 사람들이 사기에 가담한다는 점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물론 세상에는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따라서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부정선거 여부는 파헤쳐져야 하며 그렇게 해서 진실을 바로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정선거론이 틀렸다면 기존의 부정선거론자들과 필자는 상응하는 법적 책임을 져야 마땅합니다. 반면 이 땅에서 오랫동안 부정선거가 저질러졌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통령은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대통령으로서의 합법성과 정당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당연히 권력 서열을 비롯해 직접 선출, 간접 선출 운운은 그냥 한바탕 개그로 끝나고 말겠죠. 대통령으로서 자신의 발언에 대해 합법성, 정당성을 입증코자 한다면 그럴수록 진실을 파헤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무신분립이라고 했던가요? 이 땅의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기를 원한다면 둘 중 하나는 법의 처벌을 받고 감옥에 들어가야 합니다. 자유당 시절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1960년 3월 15일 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로 밝혀진 이후 최인규 내무부 장관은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이기붕 부통령은 자살로 끝냈습니다. 필자는 필자의 주장이 거짓으로 밝혀질 경우 기뻐할 것입니다. 이 나라가 제대로 서 있다는 점을 확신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기꺼이 감옥으로 가겠습니다. 반대라면 이재명 대통령뿐 아니라 역대 중앙선거관리위원장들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요즘 홈쇼핑을 보면 흑염소 진액을 정말 많이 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흑염소는 조선시대 왕실에 바쳐진 귀한 진상품이었을 만큼 최고의 건강식품이 아닐 수 없는데요. 사람에게 좋은 흑염소라고 해서 수많은 흑염소 진액 제품들이 전부 다 같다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분들의 건강을 진심으로 위하고 생각하는 제가 직접 2달 동안 복용한 후 소개해드리는 본정심 흑염소 진액은 2023년부터 2025년까지 3년 연속 한국 소비자 만족도 1위 사관왕을 차지하고 쿠팡과 네이버에서 2024년 흑염소 진액 키워드 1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타사 제품과는 비교 불가입니다. 흑염소의 효능은 추출 방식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흑염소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냐 이 부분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본정심 흑염소 진액은 효소 추출 공법으로 일반 열수 추출 대비 조단백질 4배, 아라키돈산 38배의 압도적인 추출률을 자랑합니다. 고온 상태에서 물로 장시간 끓여 추출하는 방식인 열수 추출은 제품의 단가를 낮출 수는 있지만 고온으로 인해 열에 약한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고 우리가 먹었을 때 흡수율이 효소 추출보다 낮습니다. 이 때문에 본정심은 제조 공정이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들지만 영양 성분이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고 체내 흡수율이 높은 효소 추출 방식을 고집합니다. 2025년 2월 1일 기준 효소 추출 공법을 사용하는 곳은 본정심이 국내 유일합니다. 추출 방식에 머물지 않고 흡수율까지 높인 본정심은 흑염소 진액 제조기술 특허 두 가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라키돈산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줄까요? 아라키돈산은 필수 오메가6 지방산으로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아서 반드시 식품 섭취를 통해 보충해줘야 하는데요. 인체에서 염증 반응과 면역 반응을 조절해주고 뇌와 신경 조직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도 검증된 필수 영양소 아라키돈산에 대한 논문을 보면 아라키돈산 고섭취 기간에 획득성 면역을 담당하는 림프구 활성화가 4배 증가되고 동시에 선천적 면역 역할을 하는 호중구가 20% 증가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라키돈산은 세포가 포도당을 흡수해서 혈당 수치 완화에도 도움을 주고 아라키돈산 섭취량이 증가할수록 우울증 증상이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진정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아라키돈산의 추출 여부의 핵심인 추출 방식, 단순히 흑염소의 함량이 아니라 효소 추출로 만든 진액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효소 추출 제조법과 흡수율, 이 두 가지를 확인하셨다면 불필요한 첨가물 없이 오롯이 이로운 영양소만 담겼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본정심 흑염소 진액은 당류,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이 몹쓸 세 가지 모두 0%로 당뇨나 고혈압 환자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오직 이로운 성분만 추출합니다. 대부분의 흑염소는 보어종과 재래종의 난교잡으로 인한 개량종입니다. 그렇다면 아무 흑염소나 막 갖다 쓴 흑염소 진액 제품에 대해 같은 흑염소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본정심은 500년 전통의 지리산 장수계통 흑염소만을 고집하는 것은 물론 폐사율을 낮추기 위해 사료에 항생제를 섞어서 먹이거나 항생제 주사를 주입하는 흑염소가 아닌 항생제 없이 건강하게 키운 무항생제 축산물 인증을 받은 무항생제 흑염소만을 사용합니다. 해발 500m 청정지대 최상의 조건 속에서 자란 덕분인지 무항생제 사육을 하는데도 평균 폐사율이 1.3%입니다. 폐사율이 이렇게 낮은 이유는 지리산 자연방목 환경이 만들어낸 건강함이라는 것을 증명해줍니다. 본정심은 전국에서 가장 낮은 폐사율을 자랑하고 지리산 유일 무항생제 인증서를 받은 김원섭 장인의 지리산 푸른 농장과 독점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자연방목 무항생제 흑염소 중에서도 24개월령의 웅치가 적은 암컷 흑염소만 사용하는 본정심은 머리와 내장 등 부산물은 다 버리고 육골 100%만을 사용합니다.
흑염소 진액만 담겼다면 제가 2달 내내 먹을 수 없었을 겁니다. 6년근 홍삼으로 자연적인 단맛을 추가해서 비위가 약한 제가 60일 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본정심만의 3단 기름 제거 장치 TMS 여과 시스템을 통해 잔여 기름을 완벽히 제거해주기 때문에 타사 제품보다 훨씬 더 깔끔한 맛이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홍삼뿐만 아니라 녹용까지 더한 본정심은 녹용의 가장 고급 부위인 분골과 팁을 포함해 상대, 중대, 하대 전지를 통째로 다려 넣었습니다. 흑염소 진액이지만 홍삼과 녹용도 아낌없이 넣었기 때문에 전문 홍삼즙이나 녹용즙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은 함량을 자랑합니다. 이 밖에도 27가지 천연재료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한약재가 잘 맞지 않는 분들을 위해 조선 최고의 명의 허준이 집대성한 십전대보탕을 기반으로 검증된 국산 100% 한약재를 최적의 비율로 배합했습니다. 공장뿐만 아니라 농장과 도축장까지 3중 식품안전관리 인증을 받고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 품질관리를 통과한 본정심 흑염소 진액, 건강한 흑염소를 만들기 위한 22가지 인증서만 봐도 본정심이 왜 1등인지 아시겠죠? 게다가 본정심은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책임보험에 가입돼 있어서 원료에 문제가 있을 시엔 100% 배상 책임을 가집니다. 납, 카드뮴, 비소, 구리, 수은, 주석 등 6대 중금속과 5대 합성 첨가물 불검출 시험검사 성적서가 있다 보니 원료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거겠죠. 철저한 기준을 통과한 제품만 품질 보증서를 제공하고 패키지가 너무나도 고급스러워서 명절 선물이나 건강을 챙겨주고 싶은 분들께 선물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본정심 흑염소 진액 선물용으로 강력 추천드리고요. 평소 기운이 없고 처져 있는 분, 잠을 자도 항상 피곤하신 분, 체력이 약해 쉽게 지치시는 분, 입맛이 없어 식사가 힘드신 분, 임신 전후 몸보신이 필요한 산모, 체력과 집중력이 필요한 수험생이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기간 한정 초특가 구매 방법은 본 영상 댓글 중 가장 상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